아, 뭐야? 음, 저 사람 요 책에서 이 사람이 보여준다, 보여줬다 과거형을 해석하겠습니다. 문화의 역사가, 그냥 문화가 합시다. 문화가 영향을 줄 수, 어떻게 영향을 줬는지 아이들의 성장에 그리고 어른들의 성장에, 성취로 했지만 어른들의 성취감에. 자, 뿐만 아니라 that은 뭐야 이거? 음, 얘가 주어고 동사고 여기서 이제 의주동을 목적으로 쓴 거죠. 여기선 접속사 that 이런 거 나중에 조심해. 알겠지, 그지? 접속사 that입니다. 자, 그러한 influence 영향력이, 그러한 영향력이 뭔데? 아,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영향을 줬다라는 거지, 문화가. 이것이 확장했습니다. 다시 수세대에 걸쳐서 그리고 뭐 여러 대륙에 다 퍼졌다는 겁니다. 자, 어떤 한 사람의 조상, 조상이 make a living은 생계를 꾸리다, 먹고 살다. 어, 먹고 살았, 먹고 살았을까? 먹고 살았냐? 과거형이니까. 독립적인 농부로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잖아. 뭔가 이상하잖아. 그치? 이해가 덜 되잖아. 오케이? 무슨 말이냐? 어떤 문화의 영향력 같은 거 없이 살았겠냐? 이렇게 읽혀야지. 맞아? 오케이. 자, 돌보는 농부. 뭘 동부는 rice paddy니까 그냥 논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논농사 짓는 것이 요구했던 지속적인 노동력을 요구했던 이런 조상들이 그냥 뭐 문화에 영향받지 않고 혼자서 농사 지면서 살았겠냐? 그거 아니다. 살았냐? 그거 아니다. 이 소리지. 또 조상들이 살았냐? 뭐야? 그냥 serf니까 또 그냥 농부라고 할게요. 알겠죠? 그냥 단어 있나? 농노. 농사 짓는 노비. 오케이. 재배하는, 감자 재배하는 농부로서 살았냐? 그리고 이것이 요구했던 감자를 심는 걸 요구했던 봄에 그리고 수확하는 걸 요구했던 가을에 어떤 관심, 주의 같은 거 없이, 주의 없이, 주의 같은 거 하지 않고 그냥 봄에 심었다가 그냥 가을에 수확했겠냐? 필요되어지는 주의 주목 그 사이에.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이게 뭐 문화의 영향력을 받았다는 겁니다. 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연결시켜서 안 읽으면 음? 이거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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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을 거냐고. 독립적인 농. 그 위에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아무런 상관없이 읽게 되잖아. 그렇게 읽으면 안 된다고. 알겠지? 이렇게 그냥 독립적인 이렇게 읽으면 위에 내용이 사라져 버렸잖아. 연결이 안 되잖아. 하나의 글은 하나의 주제야. 알겠죠? 그죠? 꼭 연결시켜서. 너가 이냐? descendant 후손이냐? 농부의 후손이냐? 어떤 농부? 농작물이 인, immune인 면역이 있는? 농작물에 면역이 있어. 질병에? 어? 아니네. 절도에? 그러니까 농작물이 훔쳐짐을 당하지 않는 그런 어떤 후손이냐? 또는 rancher니까 목장주의 후손이냐? 어떤 목장주? 이런 생계가 도난당할 수 있는 한 사람의 코 앞에서, 눈앞에서. 오케이? 이게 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다 뭘 얘기하는 거냐? 문화의 영향을 받은, 알겠지, 그지? 그런 어떤 후손이냐. 그러면 뭐 이거에 면역이 있는 후손이면은 얘는 좀 선진국, 선진국 문화인가? 그럼 여기는 약간 좀 후진국 문화인가? <laughs> 그냥 나름대로 생각을 해본다면, 알겠죠, 그죠? 사람들이 태어나냐? 어떤 시기에? 경제적으로 풍요했던 시기냐? 아니면 경제적으로 역경적인 시기냐? 이러지? 오케이. 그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사회의 영향을 받는다 이 소리지. 이는 삽입절로 할게요. 주어 동사지만. 어떤 예외적인 사람, 특별한 사람이라고 할게요. 예외적인 사람. 특별한 이런 사람이 not simply but이냐? 아니네. 아니다. 단지 산물이 아니다. 이렇게 읽어야지. 오케이. 열심히 일하고 또는 네이티브니까 뭐라 그래야 돼? 선천적인 뭐 이런 지능을 갖고 있는 이런 것이 아니다. 뭘 무슨 얘기하는 거야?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다 이거죠. 이해돼? 어떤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으면은 그게 무슨 뭐 특별한 사람이 나올 수가 없을 수 있잖아. 그치? 문화가 어떠냐 이거지. 이런 특별한 사람들이 다 결과물이다. 그럼 뭐라 그러면 돼? 문화의 결과물이다. 그러면 되는 거지. 독특한 결합이다. 수학 기술이 왜 나와? 관행이다. 문화의 실행이다. 문화의 관행이다. 특정 시기. 그치? 그 특정 시기가 어떤 시기였느냐를 얘기하겠지. 이해되죠? 혁신이다. 소리고요.
사용이다. 다른 모델을 썼다. 헛소리고요. 수용이다. 고정관념 버리시고. 정답은 이 번 하시면 맞죠. 마저 읽겠습니다. 안 틀렸지? 뭐야. 아까 그 인간이네. Although예요. 언급하진 않았지만 이 뒤에 것만 읽으면 돼. 사회문화적 이론을 얘기한 건 아니지만 그의 책이 illustrate 설명하더라. 중요성. 뭐의 중요성? 문화라고 나와야 돼. 그렇지? 사회 역사적인 게 문화야. 알겠지? 문화적 어떤 영향력을 이런 발달에 있어. 이해됐지? 오케이. 그리고 아까 설명을 살짝 안 해서 문제인데 이게 나중에 어디가 핵심이었지? But also에서 여기가 핵심이야, 이쪽이. 이해되지? 그리고 그러한 영향력이라는 거 뭘 얘기하는 거고, 요거 문화가 영향을 줬다라는 거. 알겠죠, 그죠? 됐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